저는 오늘 지혜를 잘 사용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가하려고 합니다. 아무리 값비싼 물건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용하지 아니하면 보관용에 불과한 것입니다. 한 부잣집에 금그릇과 은그릇과 나무그릇과 질그릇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중에 귀한 그릇을 한번 찾아보세요 라고 말하면 아마 우리는 금그릇이나 은그릇을 선택할 것입니다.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어, 금그릇이 귀하죠. 은그릇이 귀하죠. 나무그릇보다도 질그릇보다도 귀한 게 있다면 바로 금과 은그릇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판단이 달랐습니다. 어떤 판단이냐면 깨끗이 청소된 것, 또한 요긴하게 쓰이는 것, 내가 쓰고 있는 것 자체를 귀한 그릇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생각할 때 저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저는 페인트를 작업을 한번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아마 누구나 페인트 작업을 해보았을 것입니다. 페인트 작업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도구가 필요합니다. 붓이나 또한 로라, 로라나 이런 것들이 또 막대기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또한 페인트를 담을 만한 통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통과 붓과 이런 여러 가지 다른 건 다 준비가, 페인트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로라에 페인트를 칠한 로라에 페인트가 많이 묻으면 그것을 골고루 묻히기 위해서 자그마한 판때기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건 아무리 찾아봐도 찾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내 눈에 버릴 수밖에 없는 것, 누구도 찾지 않는 것, 그리고 환영하지 않는 반쪽알이 나는 빨래판이 있었습니다. 그 빨래판을 따라에다가 눕혀놓고 로라를 비벼면서 페인트를 칠해봤습니다. 얼마나 그게 나에게는 요긴하게 쓰이는지를 모르겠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게 아주 소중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재활용으로 그리고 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그것이 굉장하게 소중하게 쓰였습니다.
아, 이거를 생각하면서 아, 나에게 필요한 물품, 나에게 지금 쓰이고 있는 것이 나에게는, 남에게는 천대역이지만 나에게는 아주 소중한 그릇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민교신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훌륭한 지혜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정말 값비싼 지혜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내 내 속에 보관만 하면 보관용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지혜를 얻었다면 이 지혜를 잘 활용하고 이 지혜를 잘 사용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항상 생각할 때에 지혜를 잘 활용하자. 지혜를 잘 사용하자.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보관용으로 내게, 내 머릿속에만 저장되어 있는 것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잘 활용하여서 금은 보화보다도 더 귀한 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지혜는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다고 약, 말씀하셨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자, 육 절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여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낸다고 육 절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지혜는 곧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대할 때에 지혜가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이 장 십 절 말씀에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삶의 영역에서 우리가 형통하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하는 것이 바로 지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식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것을 또 어떤 것으로 베풀고 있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잠언 이십이, 아, 잠언 이 장 십 절 하반절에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가 들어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형통한 길을 가게 할 것으로 아는 겁니다. 그것을 알게 하는 것이 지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아는 것이 내 영혼을 아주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 행복함이 어떤 것이냐는 거죠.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어른이, 성숙한 어른입니다. 성숙한 사람인데 성숙한 사람은 미성숙한 사람보다도 여러 지혜가 더 많습니다. 아는 것도 더 많습니다. 많이 알게 되게 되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에 아, 내가 잘했구나 할 때 내 마음에 행복함을 느낍니다. 아주 즐겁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게 지혜가 있으면 나쁜 길이 있고 좋은 길이 있고 축복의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주의 길이 있습니다. 그 양길에 섰을 때에, 앞에 섰을 때에 내가 지혜로우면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문득 생각하고 그것이 지혜롭다라고 느껴질 때 옳은 길로 가게 됩니다. 길을 가게 될 때, 좋은 길로 가고 난 이후에 내 마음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여러분 어린아이를 꾸짖을 때, 야, 이 어리석은 애야, 왜 이런 짓을 했느냐? 너 이것을 알고 했느냐, 모르고 했느냐? 왜 이 어리석은 짓을 해서 이런 큰 사고를 저질렀냐? 그렇게 꾸짖습니다. 왜 그러면 이 애는 어리석은 짓을 했느냐? 모르기 때문에 그 일을 한 것입니다. 어리석다. 그래, 지혜로운 사람의, 지식인 사람, 성숙한 사람이 볼 때는 어리석은 짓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 집에 이제 조그만 이제 세 살배기 애가 하나 있습니다. 있는데 내가 싱크대에서 거기서 칼이 위에 얹어 있어서 위험해서 그것을 싱크대 문을 열고 칼집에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 그때에 그 세 살배기 애가 그걸 보고 문을 확 열, 열려고 하면서 칼을 빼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문을 콱 닫으면서 얘 위험해 임마! 이렇게, 야 위험해! 이렇게 하면서 하니까 그 애가 어떤 표정을 짓냐면 입이 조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인상을 쓰면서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아주 기분이 안 좋다는 거죠, 여러분. 그럼 나는 위험하기 때문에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럼 그는 그것이 전혀 위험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게 바로 성숙한 자와 미성숙한 자의 차이점인 것입니다. 그는 천방지축입니다. 그래도 그는 그 즐거워요. 우리가 볼 때는 불안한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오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미성숙자가 되지 마시고 성숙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씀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쁜 짓인지 착한 짓인지 어리석은 짓인지 하는 것을 깨닫게 하려고 하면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행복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즐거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를 섬기고 그리고 봉사하고 이런 일을 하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기쁜 마음으로 하고 그리고 행복한 마음으로 하는 분가 있는가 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입이 나오는 그런 섬김이 있습니다. 결과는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부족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성숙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생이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건설이에요. 하나님을 위한 모습이고 은혜 받은 자의 보답이라고 생각한다면 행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잠언 이십 장 십 절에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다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영혼을 즐겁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를 잘 사용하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이십일 절에 이 장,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근신이 너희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 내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나쁜 짓이다, 좋은 짓이다 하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은 지혜라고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건짐을 당하려고 하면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나쁜 곳에 앉아 있으면서도 그 나쁜 곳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그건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을 볼 때는 그게 나쁜 자리야, 나와. 그러지 않습니까? 저희 어머니는 늘 저에게 이런 거 했습니다. 진복아, 나쁜 친구들하고 사귀지 말아라. 근데 나는 내 친구들이 다 좋은 친구들입니다. 나쁜 짓 안 해요. 우리가 하는 행동은 좋은 행동이고 나쁜 행동이 아니에요. 근데 부모가 볼 때는 나쁜 행동입니다. 그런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거기에서 빠져나오라는 거죠, 여러분. 그게 부모의 보는 눈입니다. 우리는 전혀 그것이 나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말끝마다 뭐냐면 나쁜 친구도 사귀지 마라. 나쁜 친구 사귀지 마라. 근데 그 부모는 또 뭐라고 말할까요? 또 그 부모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길동아, 나쁜 친구하고 사귀지 마라. 나쁜 친구 사귀지 마라. 똑같은 무리에 소속한 사람인데, 그런데 이 부모도 똑같이 나쁜 친구. 그러면 그 부모는 우리가 나쁜 놈 되는 것입니다. 친구들 마라. 나는 또 우리 부모 볼 때는 그놈들이 나쁜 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 나쁜 사람을 보는 것입니다. 그 우리는 친구들이면 재미가 있습니다. 밀사리 해먹으면 재미있고 콩사리 해먹으면 재미있고 그 재미가 있는 거죠. 그게 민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게 재미로 한다는 거죠. 우리는 재미로 합니다. 그러나 피해보는 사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서 밤늦게 다 농, 코를 골고 여러분 주무시는데 닭장에 가서 닭을 전수 빼앗아서 닭을 잡았어요. 그것으로 진흙에다가 다 짚을 싸고 진흙에다가 묻혀 구워서 먹을 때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 그것도 우리가 재미입니다. 그러나 피해를 보는 사람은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글쎄, 알을 낳아야 할 새벽 알을 기다렸던 그 닭 주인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성숙해 보니까 새벽 알을 기다리는 그 닭 주인의 심정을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쁜 짓이 아니죠, 여러분. 남, 남팀 나면 나쁜 짓입니까? 나쁜 짓이 아니죠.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이 볼 때, 성숙한 사람 볼 때는 나쁜 짓이었습니다. 그러니 내가 성숙한 자였다면, 그 당시에 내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면 그 자리에서 빠져나가죠, 여러분. 그때 빠져나옴으로 나중에 결과는 기쁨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 불안한 우리 삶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지혜를 잘 활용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면 나쁜 짓과 악한 짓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령이 충만해 되면 이것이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지혜로운 자인 것이죠. 그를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통해서 그곳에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지혜는 성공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듣고 지키는 자에게 들어가도 복을, 나가도 복을, 떡방고도 복을, 그리고 모든 되어지는 일들이 복으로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혜입니다. 이거를 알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지혜라는 것입니다. 왜 망할 일을 내가 해야 합니까, 여러분? 왜 기분 나쁜 일을 내가 만나야 합니까? 일상생활 가운데 한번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똑같은 환경입니다. 똑같은 환경이에요. 환경인데 변하지 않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은 환경인데 내가 말할 때에 하나님 도와주신다. 하나님 함께 하신다. 괜찮다. 힘을 얻자. 용기를 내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똑같은 환경인데 똑같은 사람이 한 가지 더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 하는 것마다 안 되고 예수 믿어도 막 골치만 아프고 날마다 오락가락 해서고 똑같은 환경이고 변하지 않습니다. 이건 어차피 해야 할 일입니다. 하지 한때 내 생각이 기쁨으로 바뀌면 나는 행복하는 것입니다. 그 구덩이에서 내가 빠져나온 것이죠. 어두움의 구덩이에서 빠져나옵니다. 근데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이고, 막 가봐도, 아이고, 해봐도 하는 것마다 안 되고. 여러분, 어차피 안 되는 것 내가 행복감으로 끝까지 사랑 생활한다면 내 심령에는 에너지가 넘칠 것입니다. 그러나 똑같은 환경인데 안 되는 쪽으로 자꾸 저주 쪽으로 자꾸 기울으면서 말과 행동과 그렇게 본다면 내 속에는 계속적으로 그 환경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을 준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그런 환경에서 살아남으려고 빠져나오려 하는 것입니다. 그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 이 지혜를 잘 사용해야 되는데 여러분을 만, 즐겁게 만들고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 지혜가 어떤 지혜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생산적인 지혜인 것입니다. 생산적인 행동인 것입니다. 똑같은 한 시간 안에 똑같은 환경에서 사는데 여러분 긍정적이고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진 사람하고 불평적이고 원망적이고 비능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하고 차이점을 생각해 보십시오. 건강이 좋아도 긍정적인 사람이 건강이 좋을 것이고 거기서 헤쳐나오는 힘이 있어도 긍정적인 사람이 헤쳐나오는 힘이 셉니다. 내가 웅크려져 가고 두려움이 오고 공포에 시달렸다는 것은 내 생각 자체가 그렇게 여기기 때문인 것입니다. 환경이 그렇게 주는 것은 아닙니다. 환경이 두렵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이 걱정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걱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내가 바른 자세가 되지 못해 지혜로운 사람. 말을 한마디 하더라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생산적인 언어를 사용하기를 바라고, 행동을 할 때도 생산적이고 긍동, 능동적이고 정말 활동적인 그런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스물네 시간은 나에게 주어진 시간입니다. 변함없는 환경입니다. 그렇다면 기분 좋은 환경으로 하루를 버텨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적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예배하러 왔어요. 오늘 이 공간 안에는 예배의 장소입니다. 예배하러 온 겁니다, 여러분. 왔는데 앉아있으면서 아이고 또 했던 소리 또 하고 또 이렇게 예배를 하는 자하고, 아이고 막 그래도 오늘 또 오늘 또 들어보니까 은혜 되네. 야, 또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깨달아지네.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환경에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갈 수도 없고 벗어날 수도 없어요. 그렇다면 이 앉아있는 상태에서 정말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어서 이 말씀을 생명의 말씀, 빛의 말씀, 나에게 힘을 주는 말씀으로 받아들인다면 내 영이 살아나고 그리고 영적으로 업그레이드되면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아니 똑같은 환경입니다. 똑같은 환경인데 똑같은 소리를 듣, 듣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귀에는 들려오면 안 들으면 귀를 막아버리면 모르겠으면 들려오는 겁니다. 들렸을 때 생각할 때, 어휴, 왜 이래 시간이 안 가는 거 모르겠네. 그렇게 하면서 불평하고 짜증스럽게 생각하고 하는 거 합니다. 하면 내 심령에 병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계속 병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다가 어느 날 심장이 마비, 마비가 되어서 죽음을 맞이하듯이 우리 영이 팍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기는 오지만 시체가 와 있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죠, 여러분. 그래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더라도 기분 좋은, 그리고 이 지혜를 잘 활용해야 됩니다. 아, 어차피 들을 거 행복하게 듣자. 어차피 들리는 거 기분 좋게 듣자. 받아들이자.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 여러분 기도하더라도 목사가 자랑할 것은 기도밖에 없지 않습니까? 부탁할 게 뭐 있으면 기도, 말씀 읽자. 그 부탁할 게 없어요. 왜냐? 이 지혜가 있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기도하러 왔어요. 기도하러 왔으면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는 건 기본이지 않습니까? 이건 기본인데 기본하러 왔어요. 이렇게 와가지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합니다. 할 때에 똑같은 찬송을 안 부르면 몰라도 부르고 있어요. 근데 기도도 하고 있어요. 근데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하고, 오늘 내 기도 들어주겠나? 찬송 날 같은 뭐 같은 찬송 또 불러야 되나? 이렇게 부정적인 언어로 하는 거하고 어차피 하는 거 노동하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억지로 하는 것은 노동입니다. 그럼 이제는 생활의 문화를 바꿔야 됩니다. 크리스찬으로서의 우리는 지혜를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차피 하는 거 기분 좋게 하면 에너지가 살아나지 않습니까? 어차피 하는 기분 좋게 하면 영이 살아나지 않습니까? 어차피 기분 좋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까? 어차피 하는 일이라면 우리는 긍정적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생각을 바꿔야 돼요. 어차피 말을 하면 기분 좋은 말을 하세요. 어차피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가정 잘 되는 말을 해야 되죠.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죠. 내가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기하고 짜고 해가지고 내 가슴은 자꾸 시들어져가고, 그리고 내 가슴은 압박해가고 스트레스를 만땅 고고 날마다 나 스트레스 받아 죽겠다. 날마다 죽는 일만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의 언어 사용이나 행동이나 하는 것들을 즐거운 마음으로. 그래서 변화되는 여러분 문화 같으면 불평 많이 하십시오만은 변화되지 않는 일이라면 기분 좋은 지혜를 사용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내가 이래야 사는구나. 그거 지혜롭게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차피 봉사하는 것, 한 시간 내가 여기 일하러 왔다, 두 시간 일하러 왔다, 오늘 섬기려고 한다 하면 짜증내고 하는 것보다도 기분 좋게 하면 하나님도 고맙게 여기죠, 여러분. 어차피 하는 것. 그게 바로 지혜로운, 이 지혜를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나면 몸살이 와요. 그것은 내 힘보다도 더 노력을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이, 몸이 그, 그 노력에 대해서 몸이 약하다는 것이에요. 몸살이라는 것이 온다는 거죠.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에너지가 이 정도 되는 것입니다. 이런 때에 내가 그래서 사람이 아닐 건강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오는 것입니다. 오는 것은 교회나 어디든지 여러분들이 기쁘고 즐겁게 관광을 가더라도 기쁘고 즐겁게 갔다 오면 괴롭게 피곤이 없습니다. 아우, 별 것도 볼 것도 없는데 와가지고 시간만 낭비하니까 하면 갔다 와도 기분 나빠요, 여러분. 그리고 몸이 피곤합니다.
즐거움으로 모든 일을 할 때에 내 몸이 개운해지는 것입니다. 짜증스럽지 않아요. 하려고 하면 기분 좋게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축복을 계속적으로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시며 라고 말했습니다. 칠 절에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건을 하나님이 막아주시는데 우리가 지혜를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혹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마음에 어둡고 내 마음이 우울하고 내 마음이 공포에 시달리고 두려우십니까? 생각을 바꾸세요. 생각을 바꾸면 공포가 사라질 것입니다. 예, 고민, 여러분, 아, 왜 이렇게 고민이 많냐? 고민을 내가 만들기 때문에 고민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민을 안 하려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찬양하고, 고민할 시간에 찬양하고, 고민할 시간에 기도하고, 고민할 시간에 찬송 읽고, 여러분 성경 읽고, 고민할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과 대화를 하십시오. 얼마나 아깝습니까, 여러분? 내가 왜 그 고민에 시달리게 되고 꽃처럼 이렇게 시들면서 떨어, 내 인생이 떨어져야 합니까? 약간의 햇빛에 내 인생이 왜 시들어야 합니까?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심겨진 나무인 것입니다. 나무이기 때문에 우리는 시들 수 없습니다. 항상 푸르고 내 가지는 항상 청청하고 그리고 활기가 넘치고 계절을 따라 열매가 맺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